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삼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팔 절 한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아멘. 삼월 이일부터 우리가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 어, 금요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그 유월절 다음 날, 그날까지 우리가 사순절로 사십 일 동안 예수님의 그 고난과 또 부활의 의미를 우리가 새기고 기념하고 생각하는 귀한 시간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오늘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인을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복음의 내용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하나님은 당신의 영광을 위해 우리 사람들을 만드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이 영광을 위해 우리 사람들을 지으신 것, 이것이 복음의 첫 번째 내용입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북쪽에게 이르기를 내놓으라, 남쪽에게 이르기를 가두어 두지 말라. 내 아들들을 먼 곳에서 이끌며 내 딸들을 땅 끝에서 오게 하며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내가 그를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사람들은, 모든 인류는, 모든 피조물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창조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과 그 도덕적인 아름다움을 드러내고 반영할 수 있도록, 나타낼 수 있도록 당신의 형상대로 우리 모두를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야 합니다. 너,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사도 바울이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산다는 것은 그분을, 하나님을 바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야 하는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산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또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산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로마서 사 장 이십 절은 말씀합니다. 불신앙, 믿음이 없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견고하게 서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산다는 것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우리가 감사할 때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불평과 불만은, 감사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 그 방법 또 한 가지는 순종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우리가 말씀대로 순종하여 착한 행실을 할 때에, 선한 삶을 살 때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은 다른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가장 존귀한 분으로 여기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기는 것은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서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을 가장, 예수님을 아는 지식을 가장 고상하게 여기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도 말씀하십니다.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않다. 가장 소중하고 가까운 가족, 부모, 형제, 자식들보다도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그분을 가장 존귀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일을 할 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십니다.
문제는 우리는 다 죄를 범한 죄인이 되어서 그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 사람들의 상태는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하나님을 알지만, 하나님이 계심을 알지만 정작 그 하나님께 감사하지도 않고 영화롭게 하지도 않고 사랑하지도 않고 존귀하게 여기지도 않고 우리가 마땅히 그래야 하지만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않고 신뢰하지도 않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인류는, 우리 모두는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되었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런 죄를 범하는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라 하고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영벌에, 지옥 영원한 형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갈 것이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인류는 범죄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못하고 지옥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그 크신 긍휼로 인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 우리에게 영생의 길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율법의 저주 아래 있는 우리를 피값을 치르고 사서 건져내어 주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를 이 세상에 보내 우리 대신 죄값을 치르게 하시는 사랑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의로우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어서 그 한 번의 희생으로 모든 죄값을 치르시고 우리에게 영생의 길을 주신 그 목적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서 다시 한번 영광을 돌리는 그런 존재로 살, 살게 하려 하심입니다. 그래서 영생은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자, 예수님을 구원자와 주인, 왕으로 믿는 자들에게, 예수님을 삶의 최고의 보물로 여기는 모든 사람에게 값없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예수님을 믿을 때에, 구원자와 주인으로, 왕으로 믿을 때에 구원을 받고 다시금 하나님 앞에 서는 자들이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이 장에, 이 장에서 이렇게 선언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가 구원 얻은 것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그 은혜에 감사할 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십니다. 우리가 우리의 구원 얻은 것을 우리의 힘이나 우리의 의로운 행위나 우리의 노력으로 되었다고 자랑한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삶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은혜 감사합니다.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구원 얻은 자에게는 이제 새로운 삶이 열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그리스도를 위해 성령님께 순종하며 살게 됩니다. 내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 내가 인생의 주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의 주인, 성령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 전적으로 순종하는 그러한 삶을 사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새롭게 열린 삶입니다. 믿음으로 변함없이 충성하는 자녀가 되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되는 삶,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펼쳐진 새로운 삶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는 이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해 사는 그런 존재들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옛 죄인의 모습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주님과 함께 죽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살아나셨을 때 우리는 새로운 영생의 삶으로, 생명으로 살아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새로운 피조물, 새로운 사람, 하나님 나라의 자녀요 백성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이 삶이 우리에게 주어진 행복하고 복스러운 삶입니다. 이 귀한 축복의 삶이 우리 모두에게 날마다 실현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셨을 때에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을 우리에게 실현하기 위하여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아들이 직접 인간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위해 십자가에서 피를 쏟으셨습니다. 주의 영광을 위해 살도록 지음받았던 우리 인생들이 타락하고 불순종하여 범죄하여 죄의 노예로, 마귀의 노예로 지옥 형벌받을 죄인으로 살아가고 있었는데 주님이 먼저 우리를 찾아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주님을 믿는 믿음 우리에게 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자녀의 백성으로 살도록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지으신 대로 우리가 이제 그러한 삶을 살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 삶을 통해 영광받아 주시고 우리 삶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 놀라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도록 날마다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